주니지니,
안전벨트. 오늘은 우리 준이와 진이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아하, 비행기 타는 놀이를 하고 있네요. 여기는 비행기 실내 같은데요.
어? 알았어.
우리 준이와 진이가 좌석에 앉아 있네요. 준이야, 진이야, 비행기 놀이가 재미있니? 아하, 안전벨트를 차고 있구나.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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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요. 안전벨트 해야지.
안전벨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전벨트예요.
우리 친구들도 준이와 진이처럼 비행기를 타거나 자동차, 버스 등을 탈
예요.
열, 뗄 때 그렇게 여는 것 같은데.
때에는 꼭 안전벨트를 해야 돼요. 안전벨트는 우리의 생명을 지켜줄 소중한 친구랍니다.
어떻게 빼요?
안전벨트 꼭 하세요.
빼요?
그걸 열고 당겨야죠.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요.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어떻게, 어떻게.
안녕.
주니지니.